희망찬 나의 길. 우리 주 예수님, 1995년 6월 27일 성찬식 뒤에 내 몸은 선물이고 내 사랑은 은총이다. 내 생명은 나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하여 이 땅에 내려온 살아있는 선물이다. 한 사람, 하나의 사랑, 하나이신 하느님, 하나이신 성령, 하나의 빛, 하나이신 하느님, 하나이신 아버지, 하나이신 창조주, 하나이신 하느님, 성령 안에 하느님, 사람 안에 하느님, 창조주 안에 하느님, 거룩한 신비, 거룩한 사랑, 거룩한 진리. 천국으로 가는 길가에서 너희는 지치고 넘어지고 몸부림치는 수많은 영혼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들에게 새로운 힘을 불어넣어주고 도움의 손길을 뻗어주고 올바른 길을 가르쳐 주어라. 우리 주 예수님, 1995년 6월 28일 교황에 대하여 아버지이며 아들이고 종이면서 아버지이고 성인이면서 종이다. 천주성부님, 1995년 6월 29일 파도에 물마루를 타는 것은 파도가 부서질 때까지만 계속할 수 있다. 그리고 다음 파도가 도착하면 다시 물마루 위까지 오를 수가 있다. 그것은 하느님과 함께하는 인생과 같다. 다시 말하면 너희는 수많은 파도를 탈 수 있겠지만 또한 수많은 파도의 부서짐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런데 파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파도는 더욱 세차게 부서질 것이다. 천주 성부님, 1995년 6월 29일 수도원의 모임을 위하여. 오 나의 사랑하는 어린 양들아, 너희의 형제들을 볼 때 오로지 사랑의 눈으로만 보라고 나의 아들 예수님은 가르쳤다. 너희 형제들을 볼 때 그들이 너희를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가 아니라 너희가 그들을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하는 눈으로 보라고 나의 아들 예수님은 가르쳤다. 너희 형제들을 볼 때 하느님 안에서 하나가 된 가족으로 보라고 나의 아들 예수님은 가르쳤다. 이러한 가르침은 너희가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다. 따라서 너희는 동료들을 볼 때 어떻게 도울 수 있으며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하는 눈으로 보아야 한다. 그때 너희는 그때 너희는 나의 아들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우리 주 예수님, 머리에 쓴 가시왕관에서 뚝뚝 떨어지는 피가 내 눈으로 들어왔을 때 내가 볼 수 있는 것은 인류를 위한 사랑뿐이었다. 병사들이 나를 채찍질하고 욕설을 퍼부었을 때 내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인류를 위한 용서뿐이었다. 못이 살점으로 파고들어서 내 몸이 고통으로 가득 찼을 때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변함없는 사랑하는 성심뿐이었다. 인류는 나의 성심 속으로부터 넘쳐나오는 사랑을 용서의 자비로운 행동으로 보고 이해해야 하며 영혼을 깨끗이 하기 위해 그 안에서 몸을 씻어야 한다. 군중이 예언자를 보기 위해 모여들었다. 군중이 치료를 받기 위해 모여들었다. 군중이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들었다. 오늘날 인류는 그 옛날 갈릴레아에서 그랬던 것처럼 보고 듣고 치료받기 위해 모여들 필요가 있다. 오늘날 인류는 그 옛날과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같으며 그 해결책도 옛날과 마찬가지로 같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 해결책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예수님이다. 성모 마리아, 만일 예수님의 성심을 들여다본다면 너희는 평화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만일 예수님의 성심을 들여다본다면 너희는 힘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만일 예수님의 성심을 들여다본다면 너희는 희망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위급할 때 예수님의 성심 안에서 평화로운 휴식을 취하면 너희는 강한 힘을 얻게 될 것이다. 혼란스러울 때 예수님의 성심 안에서 강한 희망을 가지면 너희는 평화를 얻게 될 것이다. 주님 안에 있을 때 예수님의 성심 안에 있는 강한 힘이 너희를 평화로운 희망으로 가득 채워줄 것이다. 대천사 라파엘, 감정적인 것 안에서 영적인 것을 찾아내어라. 그것을 찾아냈을 때 너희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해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눈으로 보지 말고 영혼을 가지고 보아야 한다. 그리고 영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성체 성사에 대한 명상과 기도에 몰입해야 한다.
성찬식에 가장 거룩한 빵 안에 있는 주님의 몸의 신비에 대한 깊은 생각과 함께 너는 마음을 활짝 열어야 한다. 그 압도적인 사랑의 감정에 너를 맡김으로써 마음을 활짝 열어라. 그 사랑을 가로막지 말고 정지시키지도 말아라. 그저 그 사랑이 너를 통해 흘러 넘치도록 하여라. 성사 안에서 너의 영혼을 활짝 열어라. 그리고 하느님의 선물이 너를 한층 더 강하게 만들도록 길을 활짝 열어라. 이런 일을 행함으로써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부쩍 성장하여라. 나는 너에게 나의 사랑을 주고 항상 지켜보아 줄 것이다. 하느님의 이름으로 너를 축복하고 하느님의 이름으로 나는 너에게 이런 도움을 주는 것이다. 우리 주 예수님, 이제 너는 보고, 이제 너는 느끼고, 이제 너는 하느님과 한 몸이 된다. 진리를 알게 되면 너는 하느님의 사랑인 커다란 기쁨을 느끼기 시작하게 되고 하느님과 한 몸이 된다. 빛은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 빛은 모든 사람을 가득 채울 수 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 빛은 모든 사람을 치유할 수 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 모든 사람은 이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러면 그때 빛이 그들을 밝게 비출 것이다. 마음을 치유하고 영혼을 치유하고 육신을 치유하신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치유하신다. 마음을 고치고 영혼을 고치고 육신을 고치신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고치신다. 마음을 용서하고 영혼을 용서하고 육신을 용서하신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용서하신다. 진심으로 그리고 겸손하게 구하면 주님께서는 그것을 듣고 응답해 주실 것이다. 사랑의 동그라미, 묵주기도. 나눔의 동그라미, 묵주기도. 일치의 동그라미, 묵주기도.
묵주기도를 올릴 때 사랑으로 기도하고 나의 사랑을 받아들여라. 묵주기도를 올릴 때 나의 생명을 나누어 갖고 나의 사랑을 나누어 가져라. 묵주기도를 올릴 때 나와 하나가 되고 사랑으로 한 몸이 되어라. 묵주기도는 나의 어머니가 자녀들에게 주신 훌륭한 선물이다. 그리고 자녀들을 구원하는 선물이고 자녀들을 집으로 돌아오게 하는 선물이다. 천주 성부님, 1995년 7월 2일. 그분에게 영광을 돌려라. 그분에게 찬양을 보내라. 그분에게 감사를 드려라. 하느님이시며 사람이신 주 예수님, 성령이시며 육신이신 주 예수님, 진리이시며 빛이신 주 예수님, 우리 주 예수님. 어느 날 나의 제자 하나가 물었다. 영원한 생명에 도달하는 길은 어떤 것입니까? 그때 내가 했던 대답은 지금의 대답과 똑같다. 나는 길이다. 나는 길이기 때문에 성체의 빵은 나의 몸이며 따라서 나를 받아먹는 성체 성사야말로 바로 그 길이다. 사랑 안에서 내 몸을 받아먹는 것은 나를 너에게 가져다 주고 너를 나에게 가져다 주며 더 나아가 내가 나에게 가까이 다가오면 올수록 너는 그만큼 천국에 가까이 가게 된다. 내 몸을 천국에 이르는 길로 생각하고 가능한 한 자주 내 몸을 받아먹고 성체조배를 하고 흠숭하여라. 성찬 전례 후의 환시. 예수님께서 손을 뻗어서 나를 불렀다. 내가 가까이 다가가자 예수님께서 성체가 되셨고 나는 그 안으로 들어갔다. 그 내부는 새빨갛으며 나는 그것이 예수 성심이라는 것을 알았다. 그 주위를 온통 어린이들과 천사들이 에워싸고 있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의 성심 안에는 모든 사람을 위한 장소가 마련되어 있다. 내 마음 안에도 모든 사람을 위한 장소를 만들어라. 그러자 천사들이 내 주위에 하나가득 몰려들었으며 나는 수백만의 사람들이 예수 성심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다.
우리 주 예수님, 마음을 환하게 비추고 영혼을 환하게 비추고 성체를 환하게 비추어라. 내 마음을 밝게 하고 내 영혼을 고양시키고 성체를 받아 먹어라. 내 영혼을 밝게 하고 내 마음을 고양시키고 성체를 받아 먹어라. 성체를 받아 먹으면 너는 하느님을 받아들인 것이므로 내 존재 자체가 환하게 빛날 것이다. 이 지구상을 걸어 다녔을 때 나는 병든 사람들을 많이 보았다. 영혼이 병든 사람, 마음이 병든 사람, 육신이 병든 사람들을 치료를 해 주었을 때 나는 먼저 영혼을 치료하고 그 다음에 마음과 육신을 치료해 주었다. 영혼이 치유되어야 그 다음을 손댈 수가 있다. 영혼이 치유되면 마음과 육신이 평화로워지고 치료를 받을 준비가 갖추어진다. 때때로 영혼이 치료를 받기가 곤란한 경우가 있다. 왜냐하면 마음이 너무나도 혼란스럽기 때문이다. 만일 그런 경우가 있으면 그때에는 내부의 혼란이 하느님의 치유를 가로막고 있다는 것을 마음에게 이해시켜 주어야 한다. 그 혼란은 종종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서 사는 생활, 하느님을 믿지 않는 생활, 하느님을 신뢰하지 않는 생활에서 기인한다. 그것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나의 자녀들은 마음을 하느님께 활짝 열어야 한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나의 자녀들은 영혼을 하느님께 활짝 열어야 한다. 그리고 영원한 행복 속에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나의 자녀들은 사랑을 하느님께 바쳐야 한다. 천주 성부님, 평화 안에서 기다리고 사랑 안에서 기다리고 희망 안에서 기다려라. 내 아드님의 몸을 맞이하려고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기다려야 한다. 우리 주 예수님, 나의 몸은 천국으로 인도해 준다. 나의 몸은 영원한 기쁨으로 인도해 준다. 나의 몸은 아버지께로 인도해 준다.
성체는 나의 몸이요 인류에 대한 나의 선물이다. 안개를 꿰뚫고 빛이 나타난다. 거짓말을 통해서 진리가 나타난다. 악을 해치고 주님께서 나타난다. 악마가 인류의 영혼들을 뒤덮어버린 거짓말의 안개를 하느님께서 말끔히 치우시도록 하여라. 나의 사랑, 성체 안에 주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여금 어둠 속에 빛을 밝히고 진리를 마음속으로 들여보내시도록 하여라. 우리 주 예수님, 너희가 내 몸을 받아 먹으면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고 진리로 가득 채워지고 하느님으로 가득 채워진다. 너희가 내 몸을 받아 먹으면 희망으로 가득 채워지고 기쁨으로 가득 채워지고 하느님으로 가득 채워진다. 너희가 내 몸을 받아 먹으면 자비심으로 가득 채워지고 믿음으로 가득 채워지고 하느님으로 가득 채워진다. 내 몸을 많이 받아 먹으면 많이 받아 먹을수록 너희는 더욱더 가득 채워질 것이고 더욱더 나누어 갖게 될 것이다. 천주 성부님, 사람의 아버지, 창조의 아버지, 예수님의 아버지, 사람의 아버지는 모든 것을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 안에서 창조하셨다. 현명하게 내디딘 한 걸음이 성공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다. 사랑으로 내디딘 한 걸음이 성공으로 이끌어 나갈 것이다. 하느님을 위하여 내디딘 한 걸음은 실패할 수가 없다. 하느님을 위하여 사랑으로 그리고 현명하게 발걸음을 내디디라. 도와주는 사람을 칭찬하여라. 귀를 기울이는 사람을 칭찬하여라. 그리고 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을 칭찬하여라. 천주 성부님, 내 마음 속에서 끄집어내어 다른 사람들에게 주어라. 내 영혼 속에서 끄집어내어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어라. 내 정신 속에서 끄집어내어 다른 사람들을 강화시켜 주어라. 이것이 내가 해야 할 일이다. 내 마음과 영혼 그리고 정신은 나의 은총으로 충만해질 것이다. 따라서 이것들을 나의 사랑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강화시키는 데 사용하도록 하여라. 다른 사람들에게서 고통을 찾아내서 치유해 주어라.
다른 사람들에게서 혼란을 찾아내서 없애주도록 하여라. 다른 사람들에게서 상처를 찾아내서 위로해 주도록 하여라. 이러한 일들을 나를 위하여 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과 함께 행하여라. 어느 날 너는 모든 것을 사랑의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네 고통의 원인이 되고 있는 순간에도 너는 그들을 오로지 사랑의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은 때로는 매우 곤란할 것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점차 쉬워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고통의 원인이 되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고 있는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므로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원한을 품어서는 안 된다. 항상 용서하고 항상 사랑하고 항상 미소를 지어라. 왜냐하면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가져다주는 사랑스러운 미소를 가지고 있으니까.